몇 회차 하셨습니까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칠월 이십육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, 사람한테 총을 쏘면 안 되지. 미국이야? 가봐야 될 것 같은데? 내려가야 되는 거야? 또? 길을 이따구로 만들어놨어요. 오, 맷집 센데? 우와, 뒤진다! 이거 뭐냐? 왜 이리 세냐? 잠못 맞아요? 마음이 급했어. 별거 아니죠. 아, 조졌는데? 아, 아, 망했다. 보스 찍먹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내 돈 받으러 왔는데 이거까지 알아야겠네.
얘가 훨씬 난이도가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오늘은 좀 많이 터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? 설마? 일 페이지, 이 페이지 있나? 아? 어제 이러지 않았는데? 너무 쉽게 잡았는데?
수많은 팬들이 정말 치킨에 맥주에 딱 시켜가지고 게임을 기다리고 있는데 치맥이 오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서.
어, 오늘 또 아멜리아가 휴식 시간을 주려고 이런 좋은 선물을 주고 갑니다. 그러니까 빠세이! 열어라. 아니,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. 분명히 내가 이거, 아이씨. 딱 프롬이 좋아하는 딱 코스인데, 이거. 냄새가 나는데. 그렇지. 자, 망자들이여, 오십시오. 이건 아까 그 쪼그리인데? 끝이네.
너무 시시한데? 후에 하여튼 다시 도전을 하는 걸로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갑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